미국을 방문한 일본 아베 정권의 전 국방장관이 위안부 피해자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밝혔습니다. 미일 안보 동맹회의에 참석한 공식 발언이었습니다. 이재린 기자가 단독으로 취재했습니다.
미국을 방문한 오노데라 이츠노리 전 방위상이 공식 석상에서 위안부 피해자들에게 사과했습니다.
Thank you, uh, Doctor Harold.
오노데라 전 방위상은 랜드연구소에서 열린 미일 동맹 강화 컨퍼런스에서 위안부 피해자들에게 진심으로
Uh, my name is Onoda. Uh, であり、震災では自宅や事務所
The Great East Japan.
사과한다고 밝혔습니다.
えー、この、えー、従軍慰安婦の問題については、被害者の方に関して大変申し訳なく思っております。
오노데라 전 장관은 인도적인 차원에서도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えー、軍による強制性があったにせよなかったにせよ、えー、このような事態は、えー、人権上決してあってはならないことです。国の取り組み について、これからも支援をして いきたいと思いますし、これは日
오노데라 전 장관의 사과 발언은 예상보다 더 강한 어조였습니다.
And I believe that is something that uh,
위안부 피해자들에 대한 진정한 배상은 철저하게 위안부 피해자들의 입장에서 논의돼야 한다는 입장까지 밝혔습니다.
船の支援、そして日本国内でもこの合意に反対する方々がいます。ただ私たちは、えー、東アジアの将来のためにこの問題を乗り越えていきたいと思っています。多くの、多 くの人たちの命 に関わることも あるということです。
오노데라 전 장관은 위안부 협상에 대해 한국 국민들이 반발하는 것처럼 일본 내에도 협상에 동의하지 않는 시민들이 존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sometimes
위안부 협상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えー、これはあの今から始まる話だと思います。私たちは常に被害に遭われた女性の皆さんに寄り添って、えー、発言をし、そしてこれからも誠意を尽くす必要があると思っています。
미일 동맹 컨퍼런스에 참석한 척 헤이글 전 미 국방부 장관도 위안부 피해자들에게 배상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headset that I provided to him uh, for his birthday.
It was, it was a terrible thing. It was wrong. There can be no justification, but we've got to acknowledge what happened and uh, then do as much as we can on reparations.
My house and my office, and I'm.
지난 이천십사 년 구월까지 아베 정권에서 방위상을 역임한 오노데라 장관의 위안부 사과는 이례적인 일로 받아들여집니다.
You know, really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재린입니다.
アメリカ軍が攻撃用の的として。